역사 속에서 가장 극적인 신분 변화를 겪은 여인이 있습니다. 그녀는 조선 왕실에서 태어나 아버지의 무한한 사랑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원하는 건 무엇이든 손에 넣을 수 있었고 왕실 여인으로서 최고의 대우를 받았죠. 하지만 아버지가 폐위되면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공주의 신분은 박탈되었고 시아버지로부터 강제로 이혼을 당하는 치욕까지 경험했습니다. 공주에서 죄인의 딸로, 왕실 여인에서 평민 여자로. 이것이 바로 휘신공주가 겪은 충격적인 인생 역전의 이야기입니다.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된 그녀의 파란만장한 삶. 지금부터 함께 들어가 보시죠. 1491년 9월 22일. 당시 세자였던 연산과 세자빈 신씨 사이에서 첫째 딸이 태어났습니다. 바로 휘신공주입니다. 그녀가 태어난 시기는 조선이 안정기에 접어든 성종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왕실 내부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죠. 휘신공주의 아버지 연산은 훗날 조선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폭군으로 기록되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세자 시절에는 총명한 왕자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의 어머니였습니다. 연산의 생모인 윤씨는 성종의 명으로 폐비가 되어 사약을 받았습니다. 어린 연산은 이 사실을 모른 채 자랐지만 훗날 진실을 알게 되면서 그의 인생은 완전히 뒤틀리게 됩니다. 휘신공주는 이런 복잡한 왕실의 역사 속에서 태어난 첫째 딸이었습니다. 연산은 딸을 무척이나 사랑했습니다. 어쩌면 자신이 겪은 비극적인 어린 시절 때문에 자식만큼은 완벽하게 보호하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당시 조선 사회에서 왕의 딸, 즉 공주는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연산군이 보여준 딸 사랑은 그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그는 딸에게 이 세상 모든 것을 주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도한 사랑이 훗날 딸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당시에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1501년 휘신공주의 나이 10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연산군은 사랑하는 딸의 혼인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신랑감을 고르는 데 있어 누구보다 신중했습니다. 내 딸에게 어울리는 최고의 가문을 찾아라. 그렇게 선택된 사람이 바로 구수영의 아들 구문경이었습니다. 구문경의 집안은 화려한 이력을 자랑했습니다. 증조부 구치는 세조가 왕위에 오르는데 공을 세운 공신이었고 1467년 이시애의 난을 평정하는 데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아버지 구수영은 세종의 손녀와 혼인한 왕실의 외척이었죠.
연산군은 만족스러웠습니다. 1502년 11살의 휘신공주는 구문경과 혼인식을 올렸습니다. 처음에는 휘순공주로 불렸지만 혼인 후 휘신공주로 호칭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연산군은 딸의 신혼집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부마 간택이 결정된 순간부터 집을 짓기 시작해 1503년 3월에 완성되었습니다. 휘신공주는 그때부터 궁 밖에서 본격적인 혼인 생활을 시작했죠. 연산군의 딸 사랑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듬해인 1504년 연산군은 공주의 집을 더 넓히라는 명을 내렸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공주의 집 주변 민가들을 매입해 철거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평시서라는 관청을 옮긴 일이었습니다. 연산군은 평시서가 공주의 집 경치를 해친다는 이유로 그 터를 공주에게 주고 관청을 다른 곳으로 옮기도록 했습니다. 국가 기관을 개인 주택 때문에 이전시킨 것입니다. 신하들은 경악했지만 연산군의 명을 거스를 수 없었습니다. 휘신공주가 누린 특권은 단순히 큰 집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1504년 12월 갑자사화가 일어났습니다. 이때 이미재라는 인물이 처형되었는데 그의 아내가 바로 구문경의 누나인 구순복이었습니다. 당시 법에 따르면 역적의 가족은 연좌되어야 했습니다. 구순복 역시 남편 때문에 위기에 처했죠. 하지만 휘신공주가 아버지에게 부탁했습니다. 아버님, 제 시누이를 살려주세요. 연산군은 딸의 부탁을 들어주었습니다. 실록에는 공주의 뜻을 고려해 연좌시키지 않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소문이 퍼지자 죄를 지은 사람들이 휘신공주에게 뇌물을 바치기 시작했습니다. 성종시대에 관노비를 불법으로 사용했던 강학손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는 휘신공주에게 뇌물을 바쳤고 연산군으로부터 용서를 받았다고 실록은 기록합니다. 휘신공주의 유모 남편인 이팽동은 공주를 믿는다는 이유로 문제를 일으켰지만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휘신공주의 노비들은 국가의 자벽에 동원되지 않았고 공주가 소유한 토지에는 세금이 붙지 않았다. 연산군이 공주에게 귀한 물건을 하사하는 일은 너무 자주 일어나서 실록 편찬자들조차 일일이 기록하기 어렵다고 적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오래 지속될 수는 없었습니다. 연산군의 폭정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갑자사화 이후 그는 생모 윤씨의 죽음에 관련된 사람들을 찾아내 처벌하기 시작했습니다. 무고한 사람들도 죽어갔고 조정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1505년에는 무오사화 때 화를 입은 사람들의 일족까지 처벌했습니다. 김일손, 권오복, 권경유 등의 후손들이 연좌되었죠.
연산군은 기녀를 늘리기 위해 전국에서 여성들을 징집했습니다. 그 숫자가 얼마나 되었는지 실록에는 기녀의 수가 2,000명이 넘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일을 주도한 사람 중 하나가 바로 구수영이었습니다. 휘신공주의 시아버지인 구수영은 장악원 제조가 되어 흥청, 운평, 광희 등의 기녀들을 양성했습니다. 그리고 그 공로로 한성부 판윤이라는 고위직까지 올랐죠. 구수영은 연산군의 신임을 받았습니다. 며느리가 왕의 딸이었기에 그는 왕의 장인이나 다름없는 대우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굶주렸습니다. 국가 재정은 바닥났고 연산군의 사치와 방탕을 위해 세금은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밤늦은 시각 한양의 어느 사대부 저택, 몇몇 신하들이 은밀히 모였습니다. 박원종, 성희안, 유순정. 이대로는 나라가 망합니다. 왕을 바꿔야 합니다. 반역의 씨앗이 싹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연산군의 동생 진성대군에게 주목했습니다. 진성대군은 성품이 온화하고 학문을 좋아하는 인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신하들은 그가 연산군보다 나은 왕이 될 것이라 믿었죠. 1506년 초 반정 세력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구수영이 그들에게 합류했습니다. 연산군에게 온갖 혜택을 받았던 바로 그 사람이 말입니다. 구수영은 계산했습니다. 연산군의 시대는 끝났다. 이제 새로운 왕을 섬겨야 살아남는다. 완벽한 기회주의자였습니다. 반정 세력은 치밀하게 준비했습니다. 군사를 모으고 궁궐 경비의 약점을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1506년 9월 2일 새벽, 그들은 움직였습니다. 한양의 하늘은 아직 어두웠습니다. 박원종, 성희안, 유순정이 이끄는 군사들이 창덕궁을 포위했습니다. 연산군을 폐위한다. 조선 역사상 처음으로 신하들이 왕을 몰아내는 쿠데타가 일어난 것입니다. 연산군은 저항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궁궐을 지키는 군사들까지 모두 그를 버렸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은 이날의 상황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연산군을 폐하여 서인으로 삼고 진성대군을 추대하여 왕위에 올렸다. 연산군은 강화도로 유배되었고 그곳에서 2달 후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동생 진성대군이 새로운 왕으로 즉위했습니다. 바로 중종입니다. 휘신공주에게 이 소식이 전해진 것은 그날 중이었을 것입니다. 공주마마, 큰일 났습니다. 반정이 일어났습니다. 휘신공주는 그 자리에서 무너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소식이 이어졌습니다. 연산군의 부인 신씨가 폐출되었습니다. 그리고 연산군의 자녀들 중 일부가 처형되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왕실에 피바람이 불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지만 휘신공주는 직접적인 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조선의 법에는 출가한 딸은 친부의 죄에 연좌되지 않는다는 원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휘신공주는 안도했습니다. 적어도 목숨은 건졌구나. 하지만 그녀는 몰랐습니다. 진짜 시련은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것을. 며칠 후 시아버지 구수영이 조정에 상소를 올렸습니다. 실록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수영이 아들 구문경이 역적의 사위가 되었으니 이혼을 허락해달라고 요청했다. 휘신공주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구수영은 연산군 시절 그 누구보다 많은 혜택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장악원 제조가 되어 기녀들을 양성했고 연산군의 방탕한 생활을 도왔으며 그 공로로 한성부 판윤까지 올랐습니다. 휘신공주와 구문경의 혼인 덕분에 왕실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했던 사람. 하지만 중종반정이 일어나자 그는 주저없이 반정 세력에 가담했습니다. 그리고 전국공신 2등에 책록되었죠. 완벽한 배신이었습니다. 이제 연산군과의 관계는 자신에게 해가 될 수 있었습니다. 구수영은 냉정하게 계산했습니다. 며느리를 버려야 내가 산다. 중종은 구수영의 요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사헌부에서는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구수영은 연산군에게 온갖 혜택을 받았으면서 이제 와서 두려워 며느리를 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종은 이를 무시했습니다. 휘신공주는 강제로 이혼당했습니다. 공주의 신분도 박탈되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그냥 구문경의 전처일 뿐이었습니다. 반정 후 불과 며칠 만에 그녀는 조선에서 가장 특권을 누리던 여인에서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버림받은 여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비참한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휘신공주가 살던 집을 박원종에게 주었다. 휘신공주의 재산을 박원종, 유순정, 성희안에게 나누어 주었다. 반정 공신들의 전리품이 된 것입니다. 휘신공주는 빈손으로 쫓겨났습니다. 갈 곳도 의지할 사람도 없었습니다. 1506년 가을부터 1508년까지 휘신공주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공주였던 여인이 하루아침에 평민이 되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차갑기만 했죠. 저 여자가 바로 폭군의 딸이라던데. 연산군 덕분에 온갖 특권을 누렸다지. 휘신공주는 집 밖으로 나가기가 두려웠습니다. 실록에는 그녀의 구체적인 생활상이 거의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상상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을까요? 하지만 1508년 어느 날 한 사람이 조정에서 목소리를 냈습니다. 사헌부 대사헌 정광필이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정광필이 아뢰기를 부부는 한쪽이 역적의 자식이라 할지라도 국가가 강제로 이혼시킬 수 없는 법입니다라고 했다. 출가한 딸은 친부의 죄에 연좌되지 않는다는 것이 우리 법의 정신입니다. 정광필은 계속 주장했습니다. 중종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정광필의 말이 옳았습니다. 하지만 반정 공신들의 눈치도 봐야 했습니다. 결국 중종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부원군 이상의 대신들을 모아 이 문제를 논의하라. 며칠간의 격렬한 논쟁 끝에 조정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출가한 딸은 친부 쪽의 죄에 연좌시키지 않기로 했다. 휘신공주와 구문경의 재결합을 허락한다. 2년 만에 휘신공주는 남편 구문경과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보다 씁쓸함이 더 컸을 것입니다. 구문경은 어떤 심정으로 그녀를 맞이했을까요? 사랑, 아니면 의무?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중종은 미안했는지 휘신공주에게 보상을 해주었습니다. 실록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사간원이 반대했지만 중종은 휘신공주에게 빈 집을 주거나 그에 상응하는 면포를 주기로 했다. 물론 예전의 화려한 저택과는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사간원에서는 계속 반대했습니다. 폐주의 딸에게 왜 집까지 주십니까? 여전히 휘신공주를 향한 세상의 시선은 차가웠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픈 것. 휘신공주는 끝내 공주의 신분을 되찾지 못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재결합 이후 그녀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구문경의 처. 평생 그녀는 그렇게 불렸습니다. 왕실 여인으로 태어났지만 공주로 죽지 못한 여인. 그 후 휘신공주의 삶에 대한 기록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1523년 12월 남편 구문경이 세상을 떠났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휘신공주의 사망 시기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다만 1524년 8월에 그녀와 구문경의 묘비가 세워졌다는 기록으로 보아 이 무렵 세상을 떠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녀는 구문경과의 사이에서 아들 하나를 두었습니다. 이름은 구엄. 아이러니하게도 이 아들은 외할아버지 연산군의 유일한 제사 계승자가 되었습니다. 연산군의 아들들 중 일부가 처형되었고 살아남은 자손들도 제사를 지낼 수 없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구엄은 이 때문에 특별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실록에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구엄이 범죄를 저질렀지만 연산군의 제사가 끊어질 수 없다는 이유로 감형되었다. 구엄이 유배를 갈 때도 가까운 곳으로 배정받았다. 어머니 휘신공주는 연산군의 딸이라는 이유로 온갖 수모를 당했는데 아들 구엄은 연산군의 외손자라는 이유로 특혜를 받은 것입니다. 같은 피, 다른 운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역사의 아이러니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구엄 역시 아들을 낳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연산군의 재산은 구엄의 외손자 이안눌에게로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안눌의 집안을 보면 놀라운 사실이 드러납니다. 이안눌의 증조부는 이행이라는 인물입니다. 이행은 연산군의 생모 폐비 윤씨의 복위를 반대하다가 연산군에게 온갖 핍박을 당한 사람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안눌의 외증조부가 박은이라는 점입니다. 박은은 갑자사화 때 연산군에 의해 참수당하고 그 목이 거리에 효수된 인물입니다. 연산군을 원수처럼 여기던 집안이 결국 연산군의 제사를 물려받게 된 것입니다. 이안눌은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증조부와 외증조부가 연산군 때문에 고통받았는데 자신은 그 연산군의 제사를 지내야 했습니다. 제사상을 차리면서 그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이것이 운명인가? 아니면 역사의 장난인가? 역사는 때로 이런 잔인한 반전을 만들어냅니다. 휘신공주의 묘소는 남편 구문경의 묘소와 함께 서울 도봉구 방학동에 있습니다. 그곳에는 왕실 여인으로 태어나 평민으로 죽은 한 여인이 잠들어 있습니다. 휘신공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 권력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늘 높이 올라간 사람도 내일은 땅으로 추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죄가 가족 전체를 힘들게 할 수 있다는 것. 휘신공주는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연산군의 딸로 태어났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그녀는 평생 고통받아야 했습니다. 조선시대 법에는 출가한 딸은 친부의 죄에 연좌되지 않는다는 원칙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법과 달랐습니다. 휘신공주는 법적으로는 보호받았지만 실제로는 모든 것을 잃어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휘신공주의 비극적인 삶을 함께 보셨습니다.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패자의 이야기 속에 더 큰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휘신공주처럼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희생된 수많은 사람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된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권력의 무상함과 인간의 존엄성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숨겨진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